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무한의계단 제가 저번에 삼천구백사십 점에서 탈락하면서 사천 점 도전에 실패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다시 한 번 더 사천 점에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아, 오늘도 거의 뭐 밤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괜찮습니다. 저번에 연습한 게 있으니까 오늘은 그나마 좀 더 빠르게 목표에 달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야말로 여러분들 갈고 닦은 실력으로 사천 점 돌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음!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자, 일단은 여러분들 어, 오늘 제가 사천 점에 도전해볼 캐릭터는 바로 조련사 캐릭터고요. 제가 최근에 무한의 계단에서 어, 펫을 키우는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조련사 캐릭터가 또 특수 능력으로 펫의 경험치를 두 배로 높여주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최근에 조련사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네, 어, 그래가지고 이제는 조련사가 제 손에 너무 익어버렸어요. 비즈니스맨보다 오히려 조련사가 훨씬 더 잘 될 정도야. 그 정도로 지금 조련사에 많이 길들여져 있는 상태고요. 어, 조련사가 밍모를 조련했네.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조련사와 그리고 제가 지금 조련하고 있는 이 마왕 펫으로 사천 점을 도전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계단 스킨은 호박 스킨으로 갖고 왔고요. 뒷배경이 밤이면은 이 호박 스킨이 굉장히 잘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천 계단은 이제 진짜 <laughs> 거의 뭐 눈 감고도 할 수준이야. 물론 그건 아니지만요 여러분들. 어, 그 정도로 여러분들 천 계단은 진짜 웃으면서도 올라갈 수 있어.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도 천 계단은 그냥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여러분들 한번 계속 웃으면서 천 계단까지 올라가 보기. 빵 계단부터 엘리베이터 안 타고 어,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 어, 나름 약간 신박할 것 같아. 약간 약반 방송이 되겠구만. 하긴 뭐 밍모 방송은 원래 정상이 아니니까 여러분들. 아, 이게 여러분들 무한의 계단은 이게 갓게임은 갓게임이에요. 진짜 왜 그러냐면은 제가 저번에 오만 원 현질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오만 원 현질했는데 그게 티가 나나요? <laughs> 사실 오만 원 현질한 거 치고는 진짜 티가 안 나요. 그만큼 무한의 계단은 현질을 하든 안 하든 상관이 없다. 고점에서 진짜 다른 모바일 게임들이랑 완전 다르죠. 진짜 갓게임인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현질한 제 입장에서는 좀 아쉬워요. 네. <laughs> 여러분들은 현질하지 마세요. <laughs> 딱히 탐나는 스킨이 없으시면은 현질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진짜로. 와, 이렇게 멘트 치다 보니까 어느새 천칠백 계단까지 왔고요. 이게 여러분들, 아, 제가 최고 기록을 도전하는 게 아 참 어려운 게, 막 이렇게 도전을 했을 때 예전에는 천 계단이면은 진짜 막 오 분도 안 걸려서 막 올라가거든요. 아, 근데 사천 계단이면은 뭐 일단 실수하고 자시고 문제가 아니라 거기까지 올라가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어, 그래서 촬영 시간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어. 그래가지고 막 원래 평소에는 여러분들 제가 녹화 영상 촬영할 때는 보통 한 이십 분 정도 안 걸리거든요. 나머지 다 기획을 해가지고 기획한 대로 촬영을 하는데 이거는 최고 기록을 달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기획을 했는데 어, 기획한 대로 안 되겠죠. 제가 실수하면 또 촬영 들어가고 또 실수하면 또 재촬영 들어가고 어, 그러다 보니까 아, 촬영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요즘에 이것 때문에 새벽에 너무 많이 잠을 자는 것 같아요. 아, 요즘에 계속 새벽 늦게 잠을 자요. 그래서 키가 안 크고 있어. 물론 제가 키 클 나이는 지나긴 했는데 아, 뭐 그렇다고요. 예. 음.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말을 하다 보니까, 물론 저는 녹화 방송이니까 혼잣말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서 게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느새 이천삼백 계단을 돌파했군요. 예전에는 천 계단 정도에서만 멘트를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 계단까지는 거뜬하게 멘트 치면서 게임을 즐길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천상 유튜버죠. 제가 평소에도 여러분들 연습할 때 은근히 말하면서 연습해요. 왜냐면은 또 나중에 생방송으로 무한의계단 할 수도 있으니까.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또 가만히 말 안 하고 게임만 하고 있으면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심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생방송을 할 계획은 아직은 없어요. <laughs> 그냥 연습만 하고 있다라는 거. 나중에 여러분들 피브이피 모드가 이게 무슨 방을 만들면은 여러분들하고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피브이피 모드, 아이고 죽어버렸다. 피브이피 모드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좋아서 루비를 써가지고 부활을 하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좀 집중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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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보너스 타임! 자, 비록 죽었지만 여러분들 보너스 타임이 있었기 때문에 개이득이죠? 야후! 보너스 타임 신나게 즐겨주고요. 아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삼백사십사 코인 개꿀띠. 자, 이제 여러분들 어, 빡게 모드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안되겠다. 사천 계단이 넘어가는 장면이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빡게 모드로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멘트를 하지 않고 개 집중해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우. <clears throat> 고득점 이천오백 점. <clears throat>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손가락에 쥐나겠다. 음. 자, 부활. 자!
어이구 다행이다. 어이구 다행이야. 어이구 어이구 다행이야. 아, 다행이야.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야, 겨우 했다, 겨우 했어. 제가 조명까지 다 끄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제 조명 켜야지. 아예 못생긴 얼굴 조명을 켜야겠어 이제. 네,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laughs> 사천 점을 넘어갔어요. 우와, <laughs> 정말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다행이에요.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어, 밍모의 신기록 사천 점 돌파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야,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여러분 또 이제 오천 점 돌파하자는 또 이야기를 말씀을 하실까봐 좀 겁나긴 해요. 근데 오천 점도 어떻게 연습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어떻게 하다 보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좋습니다. 오늘의 숙제는 다 마쳤네요. 거의 뭐 방학 숙제급이었어. 너무 힘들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밍모는 다음에 또 더 조신하게 재미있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안녕. <laughs>